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입니다. 우리 베이비도지, 배도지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중요한 정보 빠르게 안내드리도록 할 텐데요. 지금 차익 실현이 약 마이너스 삼 점 칠팔 퍼센트 나오고 있는데 실제로 나오는 차익 실현이 굉장히 적게 나오면서 다시금 빠르게 반등의 포메이션으로 연결이 됐죠. 저점을 계속해서 각도가 크게 올라가고 여기에서 차익 실현이 나오는 부분이 굉장히 짧게 나온다라는 거는 우리 베이비도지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 거기에 이미 두바이에서는 현금화 결제가 승인이 났고 실제로 아파트를 구할 수 있는 게 바로 우리 베이비도지예요. 암호화폐 이제 가상자산이 아니라는 거고 거기에 주축이 되고 있는 게 바로 우리 베이비도지라는 겁니다. 이미 이 매수세 라인을 살펴보시게 되면 굉장히 크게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큰 자금들이 조용하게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는 봉들은 기관 투자자가 될 수가 있겠지만 지금 실제로 여기처럼 올라가는 봉은 무슨 봉이 되겠죠? 바로 고래들, 세력들이 들어오는 자리라는 거예요. 항상 데이터 지표를 바탕으로 온체인 더 데이터에서 체크를 하고 여러분들에게서도 꾸준하게 제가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는 이유, 시황이 살아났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즉 수익 구간이 우리 베이비도지에게도 꾸준하게 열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자, 지금 당장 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인생 역전이 된다라는 거예요. 기회가 다시 한번 찾아왔다. 작년 십일월 달에 베이비도지 역시 마찬가지로 엄청난 불장을 그렸지만 오 개월 동안 하방 압력을 받으면서 힘을 받지 못했어요. 자, 그렇지만 아서에이즈 트럼프 임기 종료 전까지 여러분들 자그마치 백만 달러, 십사억까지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과 역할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비트코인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지금은 이 각종 보고서를 통해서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지만 제이피모건이 비트코인은 여러분들 금을 능가할 가능성에 대한 전망, 전세계 투자회사 삼 대 운용사죠. 제이피모건, 이게 바로 막강한 암호화폐 시장의 영향력이고 이미 대통령이 누굽니까? 시황 자체 트럼프 대통령이잖아요. 두바이에서 아버지 이름을 이용해서 현금 러시에 대한 폭발적인 어떤 거, 트럼프 대통령은 여러분들 부동산으로 돈을 수익을 번 대통령이고 지금은 암호화폐 사업에 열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장남 트럼프 주니어가 그리고 차남 에릭 트럼프가 이름 내걸고 채굴 사업, 제 어제 영상에서도 이 나스닥에 우회 상장된다라고 제가 기사 내용을 빠르게 확인시켜드렸고 일단락이 모든 게 됐죠. 씨피아이 물가지표 발표가 이 점 삼 퍼센트로 굉장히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그리고 금리 인하가 동결이 되었지만 실제로 영향력은 크게 없었고요. 차익 실현, 이 씨피아이 물가지표를 발표로 올라갔던 차익 실현이 일시적으로 나왔는데 베이비도지 굉장히 적게 나왔어요. 이 하방 압력에 대한 역할이 없다라는 겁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우리가 힘들었기 때문에 이제 큰 폭으로 상승에 대한 불기둥이 다시 연장선상에 서 있을 수밖에 없고 각종 규제, 이티에프 승인, 여러 가지 이슈가 심의에 대한 부분을 꾸준하게 우리 베이비도지가 통과를 하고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제 영상은 항상 우리 배도지 홀더분들에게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죠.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시황이 살아난다는 거는 수익이 발생이 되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오피셜 트럼프, 멜라니아 코인 채굴 사업까지 정말 엄청나게 암호화폐 시장에 활성화를 시키고 있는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이에요. 이미 현실 반영이 되고 있고 기사 내용들이 쏟아져 나왔죠. 단돈 삼백이십만 원으로 여러분들 자그마치 백오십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밈코인 페페 투자자, 지금은 밈코인 페페는 아직도 상장이 되어 있고 사천칠백 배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기록했죠. 트럼프 발행 밈코인 전략 비축 암호화폐 시장의 대통령으로 지금 투자를 하면서 일만 구천 배의 대박을 단돈 십만 원으로 일억 팔천만 원, 이억 가까운 수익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천 원 주고 산 코인이 이십삼억으로 정말 요즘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돈으로 자그마치 이십삼억, 이 로또의 금액보다 더 높은 금액을 코인 시장에서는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초대박 코인이 탄생을 했죠. 이게 언급 한 번에 정말 도지코인이 폭등 랠리를 하면서 사백오십억의 수익을 내고 퇴사를 하는 이 미국의 일화도 생겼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현실성에 대한 반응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면서 이 많은 수익은 꿈이 아니고 바로 현실이라는 겁니다. 자, 사월에도 꽤 좋은 수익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죠. 총 삼천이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만들어 드렸는데 항상 이유가 있다라는 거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자, 급등코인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등 코인 트레이더 김선재 대표, 아르고코인은 인수합병 이슈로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났고, 자, 수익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블록체인 연결 신규 상장 일정만 여섯 번이 남아있으면서 백이십 퍼센트, 이뮤터블 X, 버추얼 프로토콜, 엔에프티 일정이 있었죠. 항상 이런 정보를 바탕으로 제가 트레이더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수익 관련된 부분, 이제 우리가 아, 암호화폐 시장에서 굉장히 조금 이 하방 압력을 오랫동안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상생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수익 같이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일 등 코인 트레이더다 보니까 이 자료는 여러분들 미국에서 제가 확보한 자료고, 이 정보를 바탕으로 항상 목표 가격과 매수 매도의 타점에 대해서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 내용은 전체적인 영어본으로 나와 있고, 제가 이 코인에 대한 분석을 마친 후에 여러분들께서는 항상 좀 보시기 편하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놔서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안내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께서 항상 수익을 만들어가는 방법이고, 정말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꾸준하게 안내를 드렸죠. 사월 오일 급등코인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르고코인, 솔레이어 코인에 대해서도 타점, 제가 일목요연하게 정리한 이 코인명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오 거래일 홀딩하셨다가 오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가십시오. 이미 여러분들에게 제가 지금은 한 사천여 분 정도에게 제가 급등코인에 관련해서 좀 안전하게 수익 날 수 있도록 약속드린 급등코인, 코인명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꾸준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는 많은 밑거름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수익 나는 코인들로 여러분들께서도 성공투자 수익 실현 맞춰 나가셔야 되겠죠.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으니까 영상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안내를 드릴 예정입니다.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 여러분들 모두 다 대박 나실 수 있도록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제가 이 코인명 분할 매수매도 타점까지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들 안전한 수익을 만들어가는 절 금액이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금 하방 압력이 오랫동안 길었지만 불장 시대가 도래를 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항상 우리 곁을 지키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도 기회가 찾아왔을 때 꼭 잡으셔야 되고 반드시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당연히 그 어떠한 금전의 대가, 그 어떠한 요구도 없다라는 걸 강조드리면서 제 영상 많이 받아가시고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당일 차트와 최신 뉴스 정보 확인도 하시고 이렇게 급등 코인 추천주까지 안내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으니까요. 공일공 팔일일구 육오일사 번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오월에 꼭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대박 날 수 있도록 대박이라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니까 남겨주시면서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